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육일입니다. 영하 십오 도, 낮에는 영하 일 도 그렇습니다. 오후에는 눈이 오고요. 그 생각해보면은 좀 생각해 봅시다. 그냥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계엄령, 음, 계엄령을 때리는 거는 원래 국회의원이 서울에 별로 없어야 됩니다. 그러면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다 그래 합니다. 국회의원 때릴 때는 그래서 싹 잡아간다는 거죠. 서울에 있는 국회의원 지역구, 경기도에 있는 사람 지역구 한 백이십 명 되지 않습니까? 어, 그 사람들만 잡아가는 거예요. 나머지는 지방에 내려갔으니까. 뭐 지방에서 뭐 경찰이 잡아오든지. 그래가지고 밤 새벽 한 시쯤 되니까 아무 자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어나니까 이 세상에 밖에 있는 거야. 그런 걸 보통 계엄을 할 때 그렇게 합니다. 바보 아니면 그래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다 국회의원 막 있고 열 시 반인데, 어? 그것도 그 국무회의 할 때 전후로 해서 알았을 거 아닙니까? 열 시쯤 돼서. 그러니까 이야기를 했을 거라. 그 안에 그 국무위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열한 명 중에 정치권에 올라가면은 꼭대기 올라가면 다 아는 거라. <clears throat> 홍장원이 같이 그런 아들이 많이 있는 거라. 말은 안 해도 지금. 누가 알아요? 그 안에. 누가 간첩인지 아무도 몰라. 그거. 그래, 인생이란 원래 그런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, 이제 그걸 보면 시, 시점, 시계, 시간, 시간, 화요일 날 저녁 열 시 반. 그 바보 아니면 그래 안 해요. 윤석열 바본가? 응? 이게 국민 경종, 국민의 경, 국회의원들한테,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한다. 어? 계엄을 막 때리고 했는데 그 좌파 방송들이 내주지도 않아요. 우파 방송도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하나도. 유튜브 뭐라고 없는 거라. 그 케이비에스, 엠비씨, 뭐 와이티엔, 연합뉴스, 그 다음에 제이티비씨 요 나오는 거 전부 다 그런 거라. 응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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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채널 A도 어찌 보면 우파스럽게 보이는데 하도 좌파니까 우파스럽게 보이는 거라. 잘 안 해, 이야기를. 근데 지금 지내놓고 보면은 윤 대통령이 그 아침에 나 도어 브리핑인가 뭐 그거 했는데 그걸 안 했는데 딱 그런 게 잘못된 거야. 열흘에 한 번씩, 응? 백판에다 써가지고, 응? 해난, 해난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습니다. 저렇습니다. 열흘에 한 번 정도, 한 달에 한 세 번, 두 번 이렇게 했으면은 전국을 설명해 줬으면은 그게 방송에 나가잖아요. 그럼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저렇구나, 어? 그리고 그 대통령이 자꾸 그, 그 뭐 선거 부정도 있는 것 같는데 갔다고 하, 하니까 그것도 좀, 어, 어, 법원에서 기각시키지 말고 한번 해줘 봐라. 어? 그렇지 않은 법, 판사도 있을 거 아니냐. 어? 그래 한번 해보는 거라. 남 전국의 판사 전부 다 뭐 좌파만 있나?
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국회의원 하는 짓, 뭐 탄핵을 뭐 열아홉 번 하고 뭐 올해 여덟 번 하고 이런 걸 다 이야기를 해줘야, 해줘야 되는 거라. 그 다음에 뭐 뭐지, 어, 뭐를 국세를 이렇게 써라. 청와대 뭐 경비, 무슨 검찰 경비 싹 다 없애버렸다. 이 되겠냐? 응? 아들 뭐 복지 다 없애버리고 지 맛대로 한다. 참 이거 대통령이 일을 하고 하는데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. 행정부를 이끌어 나가기 힘들다. 응? 그럼 국회의원 세비는 올리더라. 뭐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국민들이 계도가 된, 되는 거야. 꼭 이렇게까지 올 필요는 없는데 이왕 이렇게 왔다 이게. 이왕 이렇게 왔으니까 <laughs> 어떻게 너. 응? 이대로 해가지고 좀 고치갖고 어, 또 뭐 탄핵은 아마 안 될 것 같는 느낌이 좀 들고 국민들 들고 이러니까 선관위를 하는데 좀 더 기각시킨다 이게. 대법원에서 기각시킨다는 얘기지. 그 판사들이 저들이 잘못을 저질러 놓으니까 깨알빡 실어갖고 막 선관위원장직을 제대로 안 한 거야. 그게 숨긴다고. 숨기는 거야. 아, 우리 숨깁시다 하는 거야. 그거 싹 숨기는 거지. 민간인 조사에서 한번 하자 이게 꼭. 응? 계엄령을 이래서 요 부분은 계엄령, 선관위에 대해서는 계엄령을 때리겠다. 뭐 그렇게 하면 되지. 응? 그럼 누가 반대할 거야? 야당이 반대하나? 선관위원 때린다는데. 음, 그리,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하는 겁니다. 대, 그 하여튼 생각을 잘 해봐야 돼요. 대통령이 실제로 전두환, 박정희 이런 분들 같이 계엄령을 새벽 한 시에 때려가지고 밤 열, 뭐 때려가지고 밤 열한 시, 열두 시 토요일 날, 응? 때리면 어떻게 할 건데? 그죠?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진짜 계엄령을 때리려 한 게 아니고, 어디 때리려, 뭐 때리는 때렸는데 국민을 뭐 총과 쏴 죽인다든지 국회의원을 쏴 죽인다든지 잡아간다든지 이런 건 거짓말이야. 홍장원이라는 사람하고 박, 박순원인가 뭐 국회의원 있잖아. 그건 완전 빨갱이 새끼들이야. <clears throat> 빨갱이 대통령한테 그 국정원 차장했잖아. 에이, 더러운 놈들. 이상입니다.